주말 아이랑 어디 갈지 고민된다면? 서울에 이렇게 좋은 실내 체험존이 지금부터 서울시와 자치구에서 운영하는 무료 또는 저렴한 공공체험존 열 곳 알려드릴게요. 일. 서울 상상나라 마이너스 광진구. 놀이, 과학, 예술까지 한 번에. 가성비 최고 실내 놀이터. 이. 꿈마루 키즈파크 마이너스 성동구. 역할놀이, 신체놀이 전부 무료. 예약제로 쾌적함도. 삼. 송파 어린이 문화회관 마이너스 송파구. 아이의 창의력을 키우는 예술체험. 요즘 핫한 곳이에요. 사. 은평역사 한옥박물관 마이너스 은평구. 한옥 안에서 즐기는 전통놀이 체험. 아이와 조용히 역사 탐방도 가능해요. 오. 서초 키즈랜드 마이너스 서초구. 도서관 실내 놀이터. 책도 보고 놀기도 하고 알차죠. 육. 마포 상상나루 마이너스 마포구. 아이 상상력 폭발. 창작과 놀이를 결합한 문화공간. 칠. 강북청소년 문화도서관 마이너스 강북구. 책 기반 체험 북아트 만들기. 조용하고 알차요. 팔. 노원 상상 아이숲 마이너스 노원구. 오감자극 놀이존에 아이들이 푹 빠져요. 구. 구로 우리 동네 키움센터 마이너스 구로구. 실내 신체놀이 중심. 예약하고 가면 거의 독점. 십. 강서 어린이 체험관 마이너스 강서구. 교통안전, 환경교육, 놀이까지 배우며 즐기는 체험. 본 영상은 서울시 및 각 자치구가 운영 중인 공공체험시설에 대한 비상업적 정보 제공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팔로우와 좋아요 부탁드려요.